자, 오늘은 에피소드 네 번째 한번 시작해 볼 거예요.
You'll find a great dino fact just down there.
저번에는 우리가 그 주라기 파크까지 왔는데 주라기 파크에서 더 이제 깊숙이 안쪽으로 더 들어가 볼 거니까 저랑 같이 한번 또 들어가 볼게요. 오늘은 트리케라톱스 recovery 시키는 시간인데 어떤 아이템을 구해가지고 recovery 시키는지 한번 우리 친구들 보면서 우리 어떤 아이템을 구해야겠다 한번 끝까지 지켜봐 주길 바래요. 자, 아저씨 여기 좀 서봐. 우와. 아, 트리케라톱스가 이게 또 응가해 놓은 거네 또. 아, 여기 아저씨는 안 된다. 자, 우리 언니가 누나가 와가지고 이렇게 이 응가인데 뭐 K를 누르라고 하는데 뭐야 이거? 야, <laughs> 이게 응가 안에 들어가는 거야.
Rats.
아, 구했어. 당근. 당근이랑 사과랑 아이스크림이야. 여기 따라서 쭉 가. 아, U. U 바꿔서 아저씨가 여기 가. 자, K를 눌러서
Is this West Indian lilac?
가봐. 아, 잠깐, 다시 앉아.
Yes. We know they're toxic, but the animals don't eat them.
You sure?
Pretty sure.
자, 따라서 이 앞 표시된 대로 쭉 가. 표시된 대로 이 발가락, 이를 발자국을 발자국을 따라가게 되면은 어딜 조사할지 나와. 여기다. 발견했어. 한번 파보는 거지. 다시 바꾸고, 사람 바꾸고, 언니한테로 가고. 자, 여기 다시 K. 야, K. 자, 아, 이거 물을 주는구나. 식물에다 물을 주는 거야. 이렇게 K 눌러서 언니가 식물한테 물을 주는 거야. 그럼 이렇게 올라가게 되는 거야. 제코와 콩나무 알지? 우리 친구도 제코와 콩나무처럼 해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올라가는 거는 우리 아저씨가 더 잘 올라가겠다. 아저씨 올라가봐. 점프, 점프, 아, 점프 안 해도 되겠다. 점프 안 해도 되고, 올라가서 여기서 옆으로 점프. 그치. 오케이. 너네도 올라와. 쏘리. 다시 올라보자. 좀 비켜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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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쪽으로 붙어서. 그 다음에 점프. 이렇게. 이거 깨봐야지. 아이템 또 있을 거야. 그냥 깨야 돼, 이런 거. 어? 총 있었니, 아저씨? 총 있었어. 아, 응가 옆에는, 아저씨 못 가. 우리 언니가 가야 돼. 언니가 가주세요. K. 와가지고 K. 들어갑니다. 응가 속으로.
자, 응가 속으로 들어가서 뭘 찾아낼까?
There's no trace of lilac berries.
아까 구하려는 게 있었지. 다시 한 번 더. 아, 아이스크림 K. 아이스크림 찾았어. 아이스크림 찾았어. 지금 화살이 보이잖아. 지금 이제 아이스크림 갖다 주라는 거야. 지금 트리케라톱스가 병들어 있는데 들어가서 이렇게 갖다 주라는 거야. K로 해서 아이스크림 줬어. 세 개 중에서 아이스크림 우선 이제 모은 거야.
So she's suffering from heliotoxicity.
Hey, did that taste nice, Sarah? Oh, if you ever meet my daughter, don't tell her I named a 6-ton dinosaur after her.
다음 남은 거 사과랑 당근 구해보자고. 이건 조선 이거는 또 깨주고. 뭐 있을까요? 아, 여기 또 뭔가 있다. 여기도 물 줘야 된다, 여기다. 여기랑 여기 두 군데 있네. 마크가. 어? 토끼인데? 어, 토끼 도망가, 도망가. 아, 도망가. 아유. <laughs> 아, 토끼. 여기 토끼가 조그맣네. 야, 왜 이렇게 조그매? 공룡만 보다가 토끼 보니까, 야, 신기하다. 뭐 빛이 나는데? 여기 아무것도 없어? 아, 여기도 한번 열어봐야겠다. 여기도 언니가 들어가 볼게. 다시 들어가서 응가 속에 들어가서 한번 찾아보자.
It's so...
누나가 비위가 좋아. 오! 바로 나왔다. 당근 바로 나왔어. 레고 당근 바로 나왔어. 자, 먹어라. 먹어.
These are dilated.
오케이. 나머지 사과 남았네. 사과는 이거 키우고 저쪽 안으로 들어가는 건가? 자, 다시 키워봅시다. 또 잘하겠지? 제코와 콩나무스. 뽕뽕 올라왔는데, 아, 점프. 점프하는 거잖아, 그냥 이렇게. 점프. 오, 아씨 잘 올라가는데? 비켜봐, 아씨. 됐어. 아씨 이쪽 와. 저 맞춰야 돼. 오, 아씨 올라와야 돼. 다시 아씨 올라와. 야, 아씨가 작네 확실히. 아이씨는 여기 다 걸치고 올라와야 돼. 자, 조준하고 쏘자. 여기 이거.
땡. 맞췄어. 뭐라는 거야? 아, 레고 로프로에서 위로 갈 수 있다. 레고 로프로 왔어. L 누르면은 left right. 오케이. L 그 다음에 J, L이랑 J, L이랑 J. 오케이, 알았어. L left right J. 알았어. 이거 올라와 볼게. 올라와 보자. L. 아, 다시. 점프. 점프. 와우. 끝까지 올라와서? 오! 끝까지 올라와서? 오, 올라왔다, 올라왔다. 와. 역시 언니가 점프를 잘하네. 다 먹어야지. 같이 올랐네? 다 먹어, 다 먹어. 야, 타란쿨라야 뭐야, 얘는? 잠깐만. 얘 또 하다 떨어지겠다, 잘못하면. 오케이. 여기서는 천천히 먹어줘야 돼. U, U, U. 뭐지, 이거? 이거 뭔데? 여기 사과야? K. 어? 이걸 뭐라고 하더라? 이게 탐지기? 탐지기를 하나 주웠어. 탐지기를 주워서 따라가 보는 거야. 왔다. 발견했다. 발견하면 이렇게 엎드리더라고. 오, 오케이. 그 다음에 바꿔서 이제 언니가 얘를 키운다. 오. 다시 K로 물 주고. 뭐가 나왔어? 뭐야? 뭐 잘하는데 이거 뭐야 이거? 나왔다. 저거 어떻게 따? 어떻게 따? 점프야? 흔들까? 아씨, 오케이, 오케이. 치니까 떨어지네. K. 사과까지 먹었어. 깼다 이거는. 예. 내려올 때는 바로 내려올 수 있어요. 자, 예. 사과 먹어. 사과 먹어. 두 개 먹어.
Microvesicles. It's interesting.
오. 야, 이제 회복했어.
It's okay.
트리케라톱스 회복했어.
Impressed, Dr. Sattler. She's looking right as rain again.
Unlock. 트리케라톱스 이제 모은 거야 이게.
We should get back to the visitor center before the storm catches us.
그러면 내가 이걸 컨트롤 할 수가 있어. 지금까지 현재 두 명이었는데 사람만 컨트롤 했잖아. 근데 내가 공룡도 컨트롤 되는 거지. 봐봐, 맞지? 오, 어디다 <laughs> 박는 데 쓰는 거네. 어디 가가지고. 화면이 흔들린다. 야, 아, 자, 받아봐. 될 것 같은데? 아니야? 오, 됐다.
The car!
오! 야, 뭐야, 받았는데 차가 무너졌는데?
There should be another car parked in the compound northeast of here.
이것도 뭐 있을 것 같아. 저 받았는데 그냥 부러졌는데? 어떡하지? 야, 저거, 오, 야. 같은 편 치는 거 아니야. 이것도 받자. 아니, 아, 화난 건 아닌데, 이렇게 화가, 이게 좀 애가 성이 나는데? 뭐야, 죽었어! 터트렸다. 뭐지? 잠깐만. 저기 사람 들어와야 돼, 사람이. 언니가 들어와봐. 미안해. 빼다고 하나 먹었어. 빼다 먹었어. 아저씨 왜 거기가 있어 또? 아, 거기 올라가는 거 아니야. 아, 야! 언니 아저씨 죽였어. 아, 부활했어, 부활했어. 이것도 부실 수 같은데? 오! 또 죽였어! 안 됐다. 그냥 태우고 가자. 그냥 갈게, 그냥. 아저씨 태우고. 근데 이걸, 차를 타야 되는데? 좀 타볼게, 여기다. 에이.
Not far to the visitor center, Dr. Sattler.
여기 절로 건너가야 돼, 또. 이거 안 깨져, 이거는. 더 멀리서 가야 되나? 자, 여기 건너가야 된다. 여기 저기 좀 안 깨진다. 눌러봐. H.
DNA means I do know answers. Spelling, not so much.
H 누르면 되죠. 다 한 번 더?
I don't fancy that dino's chances of balancing on the trunk.
오, 밀었다.
We better make another way over for him.
아, 이게 사람들 건너갈 수 있는 거야. 사람들 건너갈게. K? K로 만들다. K로 만들어볼게. 아, 이렇게 해서 건너갈 수 있는 거네. 위로 해서. 오케이, thank you. 됐어, 됐어, 됐어. 오, 왔다. 오, 왔어.
Right, there isn't a bridge
또 파란색 포인트 뭐 또 해야 되는데? 아, 그래도 이걸로 깰 수 있네. 마취총. 더 먹어, 더 먹어. 잠깐만, 저 언니가 또 뭘 또 뿌려야 되나봐. 트리케라톱스가 이게 뭐, 트리케라톱스가 이게 못 오니까 이걸 해줘야 돼, 같이. 건너와. 오, 됐다. 야, 제클 콩나무 <laughs> 옆으로 자라네. 친구들. 우리 콩나무 친구들. 오, 왔어. 역시. 예, 공룡이 오는 데야.
Ah, heck. When that tree fell down, it took out the gate control panel.
컨트파네. 받아버려, 이것도. 받아보는 거 아니야? 그럼 뭐 이것도 받아버릴까, 이렇게? 맞잖아, H. 받아, 이것도 해서. 받아, 이렇게. 그럼 저 안쪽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자, 보자. 그럼 알아서 아저씨가 하겠지, 봐봐. 컨트롤 패널 만드는 거야, 이렇게. 그다음에 쭉 열어. WAS, W, A, S. 딱 됐잖아.
Good as new.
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열렸어. 근데, U. 야, 여기서.
Man, there's supposed to be someone on duty here to release the ladder to that walkway.
저거 보니까,
But you know, I can't blame them for wanting to get out of this weather.
아저씨. 아저씨 필요해. 아저씨 바꾸고, 이게 맞춰야겠지? 아닌가? 맞춰봐. 이걸 열어야 돼. 그렇지. 사다리 올라와. 올라왔어.
And I guess they took the car with them as well.
내가 일로 왔어.
We better find ourselves a shortcut, Dr.
나 들어왔어.
Sattler. Once we get past this fence, we'll be back at the visitor center in no time.
제일 안쪽에서 내가 열어주는 거야.
우리까지 내가 넣어볼게. 여기에 넣는 거야. 우리에다가 딱 보니까 회복됐으니까 우리에 넣어야 돼. 회복시키고 우리 안에 빨리 넣어주기. 올라보자 여기서. J J. 자, 올라왔어. 자, 여기서 이걸 또 밀어? 이걸 미는 것 같아. 밀어봐. 조립은 누가 하는 거다? 아니다. 조립해보자. 조립해보자. 요게 유압기. 유압기 해가지고 여는 걸 거야. 이렇게 해서 돌리면은 톱니바퀴로 해서 열었어. 자, 열었어? 자, 해볼게. 여기서 다시 또 이걸 발견해야 된다. 다시 여기서 뭘 또 발견해야 되나 보다. 됐네. 그래. 이거 뭐야? 가. 아, 이게 있어야지 열어주는구나. 이걸 연결 딱 시키는 거네, 여기다가. 그래야지 딱 열고 깨끼끼끼끼끼끼끼 계속 연타를 해줘야 된다, K로. 아, 이게 또 도르래로 돼 있구나. 톱니바퀴 도르래로. 오케이, 열었다. 문을 이중으로 해놔가지고 진짜 뭐 이렇게 복잡해. 트리케라톱스 들어와. 왔으면 뭐한다? 여러분 열어줘.
Dr. Sattler, this way.
그치.
We can get to the visitor center through that hole.
저 뚫린 대로 해서 가. 그냥 나가면 될 것 같아. 그쵸? 끝났네 그냥.
I told you how many times we needed locking mechanisms on the vehicle doors.
Item 151 on today's glitch list. We have all the problems of a major theme park and a major zoo, and the computers aren't even on their feet yet.
Dennis, our lives are in your hands and you have butterfingers?
야, 무슨 피자가 나오냐 또.
I'm totally unappreciated in my time. You know anybody who can network 8 connection machines and debug 2 million lines of code for what I bid for this job?
야, 저 피자 몇 개나 있는 거야.
Quiet, all of you. We're approaching the Tyrannosaur paddock.
Remember, viable embryos. They're no use to us if they don't survive. 1.5 million if you get all 15 species off the island.
7 o'clock, the East Dock.
오, 이렇게 해서 레벨 complete. 이렇게 해서 에피소드 4는 마무리하고 다음에 또 에피소드 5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안녕.